김희선 씨만큼, 김희선 씨 못지않게 또 술을 좋아하는 스타가 있습니다.
꽤 있죠.
바로 씨스타의 효린
예.
네. 아, 효린 씨.
씨인데요. 아니, 무려 술 냉장고가 집에 있다고 해요.
아우.
어느 정도길래요?
이제 김성주 씨랑 같은 방송에 나오는 그런 방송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예.
네.
아, 물어봤대요. 술이 얼마나 마시냐 그랬더니 어, 그 김성주 씨에 의하면은 씨스타 다솜이 다솜 씨가 이제 얘기하는 얘기했는데 소주 무려 일곱 병이 주량이라고 합니다.
음. 일곱 병.
그래서 그걸 확인하니까 효린 씨가 아, 일곱 병을 마시면 사람이 죽는다.
일곱 병이요?
일곱 병은 아니다. 그럼 몇 병을 마시느냐?
예.
그때그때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곱 병보다 더 마실 수도 있고 덜 마신다는 얘기죠.
예.
더 무섭네요.
네.
예.
더 무서운 데- 답변이네요.
근데 집에 그러면 갔더니 이 술병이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술은 어디 있냐고 물어봤더니 집에 술만 따로 보관한 냉장고가 있다고 합니다.
아, 안
아하.
네.
보이는구나, 그러니까.
보통 이 여성분들은 화장품 전용 냉장고가 있는
예.
그렇죠.
분들도
네.
네.
예.
있거든요. 술, 네.
술로 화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효린 씨는 이제 술을 마시게 되면 살이 찌게 되니까
<laughs> 네.
네.
육, 칠 킬로그램 정도가 이제 데뷔에 쪘다고 하는데 어, 몸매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날씬한 몸을 유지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예, 어떻게 이렇게 몸매 관리를 하는지가 궁금하네요.
비결이 있을까요?
일단은 데뷔 초와 비교를 해보자면 데뷔 초에는 지금 현재보다는 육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 덜 나갔다고 합니다.
어. 네.
음.
아, 찐 거구나.
왜냐하면 그때는 이제 소속사의 관리가 정말로 셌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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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매일매일 무엇을 먹는지 다 체크를 했었고 몸무게 체크도 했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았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음.
혹독한 다이어트 때문에 그때는 뭐 다이어트를 성공을 했던 거죠.
예.
네.
그런데 참 이 반작용으로 너무 먹는 거를 제지 당하다 보니까 식탐이 생긴 거예요.
맞아요. 오히려. 네, 네.
음.
그래서 운동을 하러 다솜 씨와 함께 가는 길에도 음식점들을 지나치지 못하고 다 먹게 되고
아. 아. 아.
어.
운동을 또 죄책감에 열심히 운동을 했다가도 돌아온 길에 또 먹고 이런
괴로울 거예요. 네, 네.
네.
식으로 했는데 이런 경험을 빗대어서 봤을 때 다이어트 비법으로는 군것질을 하지 말자.
네. 네, 네, 네. 네. 음.
이것이
음.
음.
최고다.
네.
네.
군것질만 안 해도 살은 빠진다라고 경험을 토대로 비법을 전했습니다.
네. 예. 저는 이제 이거 씨스타 네 명의 멤버를 너무 좋아하고 그 걸그룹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네.
이제
음.
네.
건강미가 넘치는
네.
맞아요.
그런 그룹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안타깝게도 씨스타가 칠 년 만에 해체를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네.
마의 칠이네, 마의 칠. 진짜 칠 년이 참 어렵네.
또 갑작스러운 소식이었습니다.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는데 이천십 년에 푸시 푸시라는 곡으로 데뷔를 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죠.
네. 음.
이후에도 My Love, My Boy, Loving You 등등 정말 여름마다 히트곡들을 내놔서 여름하면 씨스타라는 공식이 성립되기도 했는데 칠 년 만에 해체 소식을 전했습니다.
음. 맞. 음.
음.
그 이유는 다음 달에 이 현재 소속사와 전속 계약이 만료가 됩니다.
아.
음.
네.
그러면서 이제 각자의 길을 걷게 됐는데 물론 개별 멤버들과 지금 현재 소속사와 재계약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그런 논의가 있지만
음. 네, 네, 네. 네.
네.
그래도 이 네 명이 함께 활동하는 것은 오는 삼십일 일 발표하는 그 싱글 음반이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보기가 어렵겠네요. 아. 아.
그래서 효린 씨가 저렇게 손편지를 통해서 어, 또 이렇게 자신의 입장을 전했는데요.
네. 네. 네 명의 멤버가 다 썼네요, 편지를.
네, 네.
네네.
예.
어, 여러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시간이었고 제이의 인생을 위해서 각자의 길을 걷게 됐다라면서 팬들에게 고마움과 미안함을 전했습니다.
네. 아. 예.
와, 저렇게 손편지까지 쓰는 거 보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유독 더 아쉬울 것
음. 네.
굉장히 이제 아쉽다.
같아요.
특히 여름철이면 이제 씨스타가 생각나는데 너무
맞아요.
그러니까 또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쉽다는 그런 이제 댓글들이 많은데 뭐 카라, 원더걸스, 레인보우 등 이제 많은 인기 걸그룹들이 칠 년을 넘기지 못하고
네.
그러니까 좀 아쉬워요.
이제 이렇게 그 해체가 되는데요.
예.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네. 뭐예요?
그 이천구 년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그 연예인과 소속사 간의 그 표준 계약서를 이제 그
네.
네.
권장을 했는데
네.
아.
거기에 보면 전속 기간을 칠 년으로 권장을 했어요.
아,
그래서 칠 년이
음.
그래요?
끝나면은 이제 소속사와 계약 기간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체가 되는 경우가 왕왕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왜 칠을 못 넘기지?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는데 그런 이유가 있었군요. 예.
네네.